건물이 무너지는 것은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일상에서 살아가는 삶이 주와 동행하지 않으면 점점 무너지다가 어떤 계기가 되면 결정적으로 주님을 떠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내게 주신 것들이 복이 되게 하려면 우리는 매일 꾸준히 주와 동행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솔로몬처럼 되고 마는데요. 열왕기상 10장까지는 솔로몬에게 영광스러운 삶이 계속됐습니다. 물론 초심에서 빗나간 조짐들이 곳곳에 감지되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삶에 넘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11장부터는 솔로몬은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집니다. 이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말씀이 선포되는데요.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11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사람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왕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입니다. 왜 다윗의 아들이자 제 왕이었던 솔로몬이 추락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돌려놓은 것은 많은 여인들이었습니다. 솔로몬은 바로의 딸과 결혼했는데요. 이어서 모압, 암몬, 에돔, 시돈, 헷 여인 등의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무려 후궁이 700명이고 첩이 300명에 달했다고 기록합니다. 대부분 왕권 확보를 위한 정략 결혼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위였는데요. 하나님은 이방인과 통혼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 때부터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누차 경고하셨는데요. 출애굽기 34장과 신명기 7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방인과 결혼하면 마음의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솔로몬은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을 꺼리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솔로몬은 많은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신명기 17장에 보면 17절에 이스라엘 왕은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을 미혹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1000여 명의 아내를 두었고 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습니다.
젊은 시절의 솔로몬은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아도 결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곧 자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은 솔로몬의 마음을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쇠해진 솔로몬은 아내들의 목소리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요한일서 2장에 보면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했던 솔로몬이 이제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해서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과 여러 우상단지를 세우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될까요? 솔로몬의 죄는 이스라엘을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게로 나누게 하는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다른 신들을 따르지 말라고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이 마음을 돌이켜 다른 이방인 신들을 쫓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어떤 왕입니까? 지혜롭고 현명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지혜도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보다 더 나은 지혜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경고하신 대로 그의 나라를 그에게서 빼앗아 신하에게 주시겠다고 심판 선고를 내리게 됩니다. 솔로몬이 이룩한 모든 업적과 화려했던 영광은 드디어 모두 물거품이 되고 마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솔로몬의 큰 죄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왕권을 완전히 멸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다윗과 맺으신 언약 때문입니다. 13절에 보시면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해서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다윗과 맺으신 언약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왕권을 보존하셨습니다. 왜 다윗의 왕권이 보존돼야 될까요? 그것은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다윗의 왕권의 일을 이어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출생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왕위가 유지되고 결국 그 후손을 통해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솔로몬과 같은 탁월한 인물 때문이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솔로몬의 영광은 끝까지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찬란했던 만큼 추락하고 안타깝게 무너집니다. 원인은 뭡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난 솔로몬의 행보는 그의 지혜와 현명함에도 불구하고 추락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추락은 어떤 인물도 신뢰의 대상이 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 꾸준히 주와 동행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우리도 솔로몬처럼 무너질 수 있습니다. 추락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매일의 일상에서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십시오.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시고 경건의 길로 가십시오. 그리하면 우리의 모든 것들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은 축복과 능력과 은혜로 연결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참된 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혜 말입니다. 그 지혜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